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16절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오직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성령 하나님, 말씀의 감화 감동 역사해 주셔서 오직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얻고 말씀에 순종하여 타락한 세상 생활 방식, 곧 육체의 허망한 욕망에 따라 살아가는 썩어 없어질 옛사람을 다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따라 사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래전 일본 단기 선교를 갔을 때 일본의 절에서 많은 사람들이 새전함에 돈을 넣고 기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야, 이게 절하고 그 신사라고 하나요? 여기에서 이게 돈 넣고 기도하는 내용이 좀 다르더라고요. 절에서는 이제 이렇게 돈을 넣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합장하고 기도를 하고 조용하게, 그리고 신사에서는 이제 돈을 넣고 막 이렇게 박수를 치더라고요. 그리고 또 기도하고 약간 다른데 좀 비슷합니다. 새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기독교의 헌금함 같은 것입니다. 이 새전함에 돈을 넣을 때 보통 동전을 넣으면 좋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이 함 안에 동전이 쨍그랑 하면서 떨어지는 소리에 귀신이 깜짝 놀라서 깬다는 거죠. 그래서 그 기도가 응답된다는 얘기였습니다. 믿거나 말거나 말입니다. 세상을 다녀보면 각 나라와 민족마다 수많은 우상들이 있고요. 그 우상들을 섬기는 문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국에는 유교의 영향으로 조상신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풍습이 있었지요. 중국은 물건을 태우면은 그 태운 것이 저승으로 올라간다고 해요. 그런 믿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돈 지폐나 옷을 태우기도 하는 겁니다. 그래야 이제 돌아가신 분이 이제 노잣돈을 할 수 있도록, 여기서 태우면 그게 이제 저승으로 가니까 그 돈이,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와이어리스로 보내는 거죠. 태우면은 이제 그렇게 싹 돈이 가는 겁니다. 죽은 누군가를 위해서 번창과 안녕을 기원하는 의미에서 폭죽을 터뜨리기도 합니다. 인도에서는 갠지스 강을 신으로 간주해서 사람이 죽으면 시신을 강에 던져 넣습니다. 세상을 다녀보면 각 나라와 민족마다 수많은 우상들이 있고 그 우상들을 섬기는 문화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런 문화를 굳이 따라갈 필요는 없겠지요. 남이 한다고.
2022년 10월 29일, 딱 1년 전 오늘 대한민국 서울 이태원에서 할로윈 축제로 수많은 인파가 좁은 골목에 한꺼번에 몰리면서 무려 159명이 압사사고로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저는 1987년 미국에 이민 올 때만 해도 할로윈 데이가 뭔지 몰랐어요. 그때 할로윈 데이 한국에서 아는 사람이 누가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한국의 크리스마스 그리고 부활절은 있었지만 할로윈 데이는 없었습니다. 미국에서도 한동안 할로윈 데이를 모르고 살았는데 해마다 10월 31일쯤 되면, 31일이 되면 어린 꼬마 아이들이 드라큘라, 괴물이나 마녀 분장, 유령 등으로 분장한 채 집집마다 돌아다니면서 trick or treat를 외치며, 처음에는 뭐라고 얘기하는지도 몰랐어요. 그게 무슨 <laughs> 말인지 몰랐어요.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데, 그리고 자꾸 뭘 달라고 그래요. 예, 성가시게. 예. 그래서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니까 캔디 좀 집어주면 돌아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미국의 풍습인갑다 하고 그냥 그 10월 30일이 되면 그냥 캔디 좀 준비했다가 집어주는 걸로 그렇게 할로윈 데이를 알게 됐습니다. 근데 해가 거듭할수록 점점 할로윈 데이가 유명해져 갔습니다. 사람들은 호박에 눈, 코, 입을 떠서 Jack o' Lantern이라고 하는 등을 만들고 검은 고양이나 거미같이 할로윈을 상징하는 여러 가지 장식물로 집을 꾸밉니다. 그리고 이제는 어린이만 캔디를 얻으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할로윈 데이 어른들도 학교를 비롯한 곳곳에서 분장 파티를 열고 유명인 혹은 영화 주인공으로 분장하고 할로윈 데이를 즐기게 됐습니다. 원래 할로윈이라고 하는 명칭은 모든 성인들의 날, 전야제를 뜻하는 All Hallows Eve라는 말에서 왔습니다. 기원 후 4세기경에 로마 제국 황제 콘스탄틴 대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국교로 공인됩니다. 국교로 공인되면서 묘한 일들이 많이 생겼어요. 이방 사람들을 강제적으로 그리스도인 되게 하려다 보니까 그 사람들의 문화를 그냥 다 부인해가지고는 잘 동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각자의 이교적인 문화도 그대로 인정하면서 그냥 교회만 다녀라. 국교로 기독교가 정해지면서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과정에서 태양신을 숭배한다든지 아프로디테 여신을 숭배하는 사상들이 자연스럽게, 그리고 사람들이나 이렇게 숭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자연스럽게 기독교 내로 흘러들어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로마 캐톨릭 교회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비롯해서 성인들이라고 부르는 기독교 영웅들을 만들어내고 그들을 예수님과 함께 숭배하기 시작하게 된 겁니다. 이게 기원 후 4세기부터 벌어진 일들이에요. 그전에는 별로 없었어요.
로마 캐톨릭 교회는 신앙과 덕이 뛰어난 사람은 죽은 후에도, 그러니까 베드로나 뭐 바울이나 죽은 후에도 하나님과 이 사람들은 특별히 직접 교통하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죽은 후에도 하나님께 간구할 수 있고 또 우리를 도와주거나 우리를 위해서 기적을 행할 수 있다고 신자들을 가르쳤습니다. 또 성인들의 공덕을 의지해서 신자들이 하나님께 그 이름으로 기도하면 도와줄 수도 있다, 이렇게 주장했던 거예요. 이렇게 캐톨릭 교회는 성인들을 숭배하다가 기원 후 8세기에 이르러 All Saints Day, 우리 한국에만 해도 103명의 성인이 있다고 하죠. 캐톨릭 성인들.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아마 1000명이 넘을 거예요. 근데 이 성인들이 뭐 2월 달에도 있고 3월 달에도 있고 4월 달에도 있고 각 성인들의 그런 날들이 있잖아요. 근데 이걸 갖다가 그냥 이렇게 1년 12달 섬기려면 너무나 힘이 드니까 그냥 그날을 다 모든 성인들을 다 한 곳에 모으자 해가지고 8세기에 이르러 All Saints Day, All Hallows Day입니다. 수많은 성인들을 한꺼번에 기념하는 날로 11월 1일을 정하여 지키게 되었는데 10월 31일은 모든 성인들을 기념하는 날 전야제인 All Hallows Eve, 오늘날의 할로윈이 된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사실은 신구약 성경에는 성인 숭배 사상이 없습니다. 구약 성경 10계명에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고 새긴 우상 제발 만들지 말고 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 절하지 말며 섬기지 말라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그 어떤 방법으로도 성인의 이름으로 기도한다고요? 불가능해요. 그 어떤 방법으로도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갈 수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런데 중세 캐톨릭 교회는 성경이 언급하는 성인들의 새긴 우상을 만들어 절하고 그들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그들을 기념하는 만성절, 모든 성인들의 날 All Hallows Day를 만들어 섬기게 된 겁니다. 원래 모든 성인들의 날 만성절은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퍼지지 않았었어요. 그냥 로마 지역의 몇몇 성당들에서만 지켜졌는데 원래 나쁜 것은 전염이 잘 되잖아요. 순식간에 이 풍습이 전체 유럽 성당으로 번지게 되어 매년 11월 1일에는 모든 예배당마다 성인들의 유품 유물들을 전시하고 로마 캐톨릭 교회는 만성절에 11월 1일에 맨 처음 성당에 입장하는 성도에게는 이 성인들의 유물들의 신통력을 발휘해서 그들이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가 다 이루어진다고 선전을 한 겁니다.
마치 38년 된 환자가 베데스다 연못에 제일 물이 동할 때 먼저 들어가면 병이 고쳐진다는 이런 신비한 이야기처럼 만성절날에 제일 먼저 성전에 들어가면 그 성인들이 역사해가지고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 그래서 해마다 11월 1일 만성절에 제일 먼저 성전에 들어가기 위해서 수많은 교인들이 All Hallows Eve 그 전날부터 예배당 앞 광장에 가득 모여서 제일 먼저 들어가려고 이제 준비를 하는 일이 벌어져요. 요즘 BTS나 무슨 이렇게 인기인들이 뭘 하나 음반이라도 내면 줄 쫙 서서 기다리잖아요. 그 전날부터 와가지고 막 텐트 치고, 이런 일들이 있었다는 거죠. 중세 캐톨릭 교회는 아울러서 교인들에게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면죄부는 금전이나 재물을 교회에 바친 사람에게 죄가 사면되었음을 증명하기 위해 로마 교황의 이름으로 발행한 증명서를 말합니다. 이 면죄부가 등장한 때는 11세기 십자군 전쟁 때부터였습니다. 전쟁에는 막대한 비용이 필요했는데 그 비용을 대기 위해서 로마 교황은 전쟁에 필요한 기부금을 낸 사람은 죄의 벌을 면제해 주겠다고 선언합니다. 그리고 이 산 사람만 대상으로 해가지고 면죄부를 팔아보니까 좀 부족해요. 그래서 죽은 사람까지, 증조 할아버지 할머니, 뭐 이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아버지 어머니 돌아가신 이미 죽은 자들을 위해서도 돈을 내기만 하면 죽은 영혼이 천국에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요 이론을 맞추기 위해서는 뭐가 또 나와야 돼요? 죽은 다음에 천국과 지옥으로 가는 게 아니라 죽은 후에 어디로 가요? 죽은 후에 가는 정거장이 있다. 영혼의 정거장. 그걸 purgatory, 그걸 연옥이라고 해요. 죽은 다음에는 다 거기가 있다. 그래서 이 땅에서 여러분 후손들이 그냥 돈 좀 내고 하면은 그 영혼이 살살살살 천국으로 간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죽은 사람들 가지고도 세일즈를 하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때부터 면죄부 판매는 교황청의 주요 수입원이 됐습니다. 성 베드로 성당 교회 건축을 위해서 많은 돈이 필요하게 되었을 때 캐톨릭 교황청은 도미니크 수도의 한 신부에게 면죄부 판매를 의뢰합니다. 세일즈를 부탁한 거예요. 전문 세일즈맨에게. 그 신부의 이름이 요한 테첼이었습니다. 면죄부 세일즈맨이었죠. 이 테첼은 정말 유능한, 면죄부 파는 데 있어서 굉장히 능력이 재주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모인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면죄부를 팔았습니다. 지옥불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그림 막 고통스러워하는 그 불에 그 그림을, 큰 그림을 갖다 그 앞에다 딱 펼쳐놓고 이렇게 다 보여주고 이렇게 설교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죽은 친척들과 친구들이 지금 보세요. 여러분들을 향해서 애원하고 부르짖고 있습니다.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Listen to them. 예. 동전이 여러분들이 부모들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동전이 궤속에 짱그랑 떨어지는 소리와 함께 그의 영혼이 연옥에서 벗어나 낙원으로 인도될 겁니다. 이렇게 설교했어요. 중세 성경책이 없었던 거거든요. 여러분 아실 거예요. 1445년, 50년 그때 구텐베르그 활자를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는 성경이라는 게 없어요. 성경이라 이런 성경, 우리는 너무너무 감사하죠. 성경을 가지고 있었다는 게. 성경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 교회 오는 사람들 한 사람도 성경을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는 사람이 그냥 다예요. 그리고 또 까막눈, 봐도 읽지를 못하고. 그래서 이 신자들은 교회 지도자들의 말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기에서 신부님이 얘기하는 게 그게 그냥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테첼의 설교를 들은 가톨릭 신자들은 사랑하는 친구들과 또 가족들이, 아빠 엄마가 연옥이 그 불꽃 고통에서 그냥 고통받는다고 하니까 그들을 구하기 위해서 앞을 다투어서 면죄부를 구입했던 겁니다. 이 면죄부가요, 가격이 싸지가 않았어요. 보통 송아지 세 마리 값이라고 했나? 뭐 몇 개월치 그냥 그 월세? 그래서 평민들은 이 돈을 마련하려면 몇 달 동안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아야지 이 면죄부를 살 수 있는. 그러니까 그렇게 평민들의 삶을, 무지한 사람들을 갖다가 이 속여가지고 그 돈을 갈취했던 거지요. 면죄부를 팔면 그 수익금을 어떻게 썼나? 반은 성 베드로 성당 재건에 사용했고 나머지는 테첼과 고위 신부들이 나누어 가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돈 잔치예요, 그냥. 면죄부 세일즈맨인 이 테첼은 주로 11월 1일 만성절 전날에 만성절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 앞에서 설교하기를 좋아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가 면죄부를 팔기에 가장 좋은 때였기 때문에. 만성절날 11월 1일 날 교회 들어가기 위해서 그 전날 Hallows Eve에 사람들이 다 교회 광장에 모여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집집마다 쫓아다니면서 면죄부 파는 것보다는 다 모여 있을 때 한 번에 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이 날을 테첼은 굉장히 선호했었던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당시 캐톨릭 사제였던 마틴 루터가 도저히 양심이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그래서 면죄부 판매의 부당함을 지적하는 내용으로 95개 조항을 작성해서 비텐베르그 성당 정문에 걸어놓게 됩니다. 성경에는 단 한 구절도 나오지 않는 중세 캐톨릭 교회가 만든 만성절과 All Hallows Day, 그리고 면죄부와 같은 온갖 미신들을 타파하고 성경의 본래 가르침으로 돌아가기 위한 종교개혁이 시작된 겁니다. 1517년 10월 31일입니다.
그리고 그 종교개혁의 중심 메시지가 오늘 본문이에요. 우리 다 함께 로마서 1장 16절 17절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여기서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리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두 구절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다시 반복할게요. 중요하니까. 복음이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고 죽으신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셨다고 하는 기쁜 소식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죄인들의 구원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직 하나, 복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피 공로로 내 모든 죄가 사함을 받았고 사흘 만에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나의 의가 되셨다는 것, 이 사실을 믿는 믿음입니다. 구원을 얻기 위해서 면죄부를 살 필요가 없었던 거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 만성절 모든 성인들의 이름을 기억하면서 그 성인들의 이름으로 마리아를 포함해서 이렇게 도움을 받을 필요도 없었던 겁니다. 성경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Sola fide, sola fide, 오직 예수를 믿기만 하면 모든 죄 용서를 받고 구원을 얻는 것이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기만 하면 Solus Christus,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 부르기만 하면 언제든 우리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며 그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고 그 이름을 힘입어 기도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합니다. Sola fide. 마틴 루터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이 성경 진리를 선포함으로써 온갖 미신과 우상숭배에 혼합되어 돈에 미쳐버린 이 타락한 기독교를 회복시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만 죄 용서받고 구원을 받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음으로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습니다. 오직 믿음입니다. Sola fide. 중세 가톨릭 교회가 만든 All Hallows Day 만성절은 후에 교묘하게 켈트족의 사마인 축제와 혼합이 됩니다. 이게 그래서 캐톨릭은 사실 혼합이 많아요. 그래서 한국에서 보통 이제 개혁주의 신앙에 든든하게 서 계신 분들은 캐톨릭을 그냥 이단으로 봅니다. 용서하시고 들으세요. 혹시 여러분 가운데 혼합주의, 또 혼합이 돼요. 켈트족은 10월 31일을 자기들이 세계 전역으로, 새해 저녁으로 선택해서 악한 것 지나 죽은 모든 것을 기념하는 날로 삼았습니다. 이들은 죄를 짓고 죽은 영혼들이 10월 31일 하룻밤만, 그 하룻밤만, 10월 31일 하룻밤만 죽음의 신 사마인의 판결을 받기 위해서 풀려난다고, 그래서 풀려나서 떠돌아다닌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죽은 영혼들이 떠돌아다니는 날이 10월 31일. 그리고 그들과 함께 지하 세계의 문이 열려서 악마와 마녀, 유령들도 함께 올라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잭오랜턴, 큰 호박이나 큰 무에 사탄의 얼굴 모양을 만들고 그 안에 촛불을 넣어서 그 악한 영혼들이 자기들을 해치지 못하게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잭오랜턴을 갖다 집집마다 앞에다 놓고 사마인 축제인 거예요. 그게 귀신들이 와서 나를 해하지 못하도록, 그게 방어막인 거예요. 또한 할로윈데이에 악한 영들을 달랠 목적으로 집 앞에 음식과 술을 놔두었으면, 지금은 trick or treat지만은 그 음식과 술 먹고 제발 돌아가 달라, 해를 끼치지 말고. 이와 더불어서 사람들은 악령이 자기들을 그들의 일부로 여기도록 유령이나 마녀 같은 기괴한 모습으로 분장하는 습관이 있었어요. 그러면 악령들이 왔다가 이거 우리 편이네? 그리고 돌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분장을 한 겁니다. 이렇게 캐톨릭 교회가 만든 만성절 All Hallows Day가 10월 31일 켈트족의 죽음의 신 사마인 축제와 혼합되어 오늘날 할로윈이 된 겁니다. 원래 할로윈 데이는 미국에서 그다지 환영받지 못했었어요. 처음 미국에 건너온 청교도들은 할로윈이 이교도의 축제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거는 잘못된 거거든요. 그날을 인정하지 않고 지키는 것을 거부했어요. 그래서 할로윈이 미국 내 19세기까지는 거의 알려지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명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오해예요. 미국의 명절 아니에요. 미국의 명절은 추수감사절이죠. 그게 미국의 명절이에요.
그러다가 1840년대에 아일랜드의 심한 감자 흉년으로 인해서 많은 켈트족 카톨릭 Irish들이 미국에 건너오게 되면서 그들과 함께 할로윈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날의 할로윈데이의 모습을 갖춘 것은 그로부터도 시간이 지난 1930년대에 이르러 오늘날의 모습을 갖추게 되는 거죠. 오늘날 할로윈데이는 미국에서 크리스마스 다음으로 소매상들에게 큰 수입을 가져다주는 날이 되었습니다. 1년에 팔리는 캔디나 초콜릿의 4분의 1이 무려 이 하루 이틀 사이에 이 기간에 다 팔린다고 하죠. 그래서 할로윈 관련 상품들이 불티나게 팔려가지고 할로윈데이 이 시장 규모는 무려 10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런저런 이유로 돈 때문에도 이제 할로윈데이를 지킵니다. 그러나 어떤 문화와 풍습 속에는 예수 신앙과 양립할 수 없는 악한 내용들이 들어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면죄부 판매와 같은 일, 그리고 만성절 같은 절기입니다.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은 하나님의 교회가 세상 문화와 짝해서 세속화되어 버리는 것에 대한 개혁 운동이었습니다. 종교개혁은 각종 미신과 각종 귀신 노름에 혼합되어서 타락해가는 돈에 미쳐버린 이 기독교인들을 말씀으로 가르쳐서 다시 말씀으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운동이었어요. 중세 타락한 캐톨릭 교회는 오직 믿음이 아니라 믿음 플러스 선행으로 구원받는다. 지금도 그래요. 믿음 플러스 선행으로 구원을 받는다 가르쳤습니다. 신자들이 구원을 얻으려면 예수를 믿어야 하지만 솔라피데가 아닙니다. 캐톨릭은 아직도 예수를 믿어야 하지만 동시에 선한 일도 해야 구원을 얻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선행에는 교회에 드리는 헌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미 죽은 사람을 위해서 헌금을 하면 못된 짓하고 죽은 사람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어요. 그렇게 면죄부를 팔아서 교회의 부를 유지했습니다. 또한 중세 타락한 캐톨릭 교회는 선행을 많이 한 사람들을 성인으로 추대해서 그들의 형상을 새겨 만들고, 그거 다 돈이에요. 그거 다 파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앞에 절하고 그들의 이름을 빌어서 기도하게 했습니다. 성인들을 통해서 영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다 가르쳤어요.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는 길은 오직 예수밖에 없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그 어떤 방법으로도 얻을 수 없고 솔라피데, 오직 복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얻을 수 있다고 말씀했어요. 마틴 루터는 오직 예수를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을 수 있다는 이 성경 말씀으로 미신과 우상숭배에 물든 돈에 미친 중세 캐톨릭 교회를 개혁하고 죽어가는 교회를 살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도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믿고 의지하는 신앙입니다. 그리고 오직 말씀으로 돌아가 모든 악한 세속 문화를 분별하여 버리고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사는 신앙 생활입니다. 어릴 때 부활절 때에는 교회에서 계란을 선물로 받았고 크리스마스 때에는 크리스마스 캔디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때 부활절 때 계란 받고 크리스마스 캔디 받았을 때 이게 교인들만 받지 않았어요, 제 기억에는. 그래서 때로 우리는 그날들에 우리 주변에 믿지 않은 친구들이나 뭐 이웃들을 같이 초청해서 계란과 캔디를 같이 나누어 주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부활절과 크리스마스는 교인들만의 축제가 아니라 온 세상의 축제가 됐습니다. 특별히 추운 겨울날 구세군 자선담비 때 땡그랑 땡그랑 그 타종 소리와 함께 울려 퍼지는 경쾌한 크리스마스 캐롤은 사람들의 마음을 따뜻하고 밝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르는 세상 사람들도요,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이 정도는 아기 잘도 잔다, 그 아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 노래들은 다 따라 부르곤 했었어요. 근데 오늘날에는 크리스마스 캐롤 소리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이 엄청 작아졌어요. 한국에도 엄청 지금은 그렇게 예전과 같이 그렇게 크리스마스를 그렇게 즐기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캐롤 소리도 많이 작아졌다고 하죠. 대신에 어디에서 나타났는지 할로윈 축제의 소리가 상대적으로 커졌습니다. 할로윈 축제 때 오렌지색, 검은색, 빨간색, 이게 귀신 색깔이라는 건 아세요? 그래서 그걸 입는 거거든요. 그 귀신 복장을 하고 그리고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은 엄청 어렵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세속적인 문화를 즐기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까지 굳이 남의 나라 어두운 세상 문화를 따라서 즐길 이유가 있겠어요, 여러분? 그럴 이유가 있냐고요. 일본에 문화가 있어요. 새해가 되면 다들 절에 가요. 그래서 물 한 바가지 떠서 놓고 거기서 동전 하나 땡그랑 또 귀신 깨우고 그리고 두 번 박수치고 이게 한다고요. 이게 문화예요. 그 사람들이 한다고 우리도 같이 따라서 할 이유가 있냐고요. 일이라도 그게. 남 따라하면 안 돼요. 죽어요. 우리는 우리로 살아야 돼요. 내가 누구예요? 나 예수 믿는 사람, 크리스찬. 크리스찬의 문화는 따로 있어요. 아, Hallows Day, 이거 말도 안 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이게 누가 만든 문화인지도 모르는데 아무 분별도 없이 따라간다. 한번 깊이 생각해서. 그러나 2022년 10월 29일 작년 오늘 삼하인 축제죠.
사마인이 죽음의 신입니다. 죽음의 신을 기념하는 할로윈 데이를 즐기러 나온 사람들이 이태원에서 159명이나 압사사고로 사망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됩니다. 사망의 신을 기리면 사망이 역사합니다. 그러나 생명의 구주 예수를 예배하면 춥고 어두운 세상이 따뜻하고 밝게 변합니다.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돼요. 그러므로 늘 오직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을 갖고 오직 예수 이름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속적인 문화를 쫓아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솔라 피데, 구원과 영생의 축복을 풍성하게 누리고 그 예수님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하여 종교개혁의 의미를 다시금 되새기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다섯 가지 솔라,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종교개혁 정신을 기억하며 성경의 가르침에 따라 오직 믿음으로 구원의 확신 속에 모든 세속적인 악한 문화와 타락한 생활 문화 방식을 다 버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형상을 따라 주의 영광을 위해 그 이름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일에 존귀하게 쓰임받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성령님 감동 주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